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오늘 요셉의 꿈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어, 하나님의 중요한 어, 절대 망대입니다. 우리가 이 절대 망대인데 이 절대 망대 안에는 뭐가 있냐면 빛이 있어요. 절대 망대가 왜 필요하냐면 빛을 비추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우리에게 빛이 있습니까? 나에게 그런 능력과 힘이 있습니까? 아니죠. 어, 세상 사람들은 그 빛을 비추려고 해요. 나의 열심으로, 나의 성공으로, 내가 가진 것으로. 그런데 우리 안에는 어떤 빛이 있습니까? 빛 대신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빛이 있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빛을 가진 절대 망대예요. 자, 어떻게 우리가 이 절대 망대를 세울 수 있느냐? 첫 번째는 절대 계획 속에 있어야 돼요. 절대 계획 속에 있는 절대 망대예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무엇일까요? 절대는 반드시 된다는 거잖아요. 이 세상에는 절대가 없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할 수도 있고, 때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그렇죠? 문제를 풀어도 이런 방법이 있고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는 절대가 없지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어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은 무엇입니까? 바로 세계 복음화예요. 반드시 이루어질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세계 복음화 속에 있는 거예요. 세계 복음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삼칠 나라를 살려야 돼요. 오천 종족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해야 돼요. 자, 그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있어야 돼요. 그 절대 계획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위해서 절대 언약을 주세요.
한 사람을 통해 절대 이 세계 복음화를 할 수 없잖아요. 우리는 시공간의 제약을 받아서 지금 이 시간에는 한 공간에 밖에 있을 수 없어요. 지금 나는 주일날 아침에 예배 드리기로 선택하고 예배 드리러 나왔어요. 근데 내가 예배도 드리면서 저기 가서 일도 하고 저기 가서 공부도 하고 잠, 잠자기도 하고 두 가지를 못해요. 나는 그것들을 다 내려놓고 이 시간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사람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각 사람에게 언약을 주세요. 이삼칠 나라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언약을 주시는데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언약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말씀 속에 있어야 돼요. 그러면 세 번째, 우리가 가야 되는 절대 여정이 나와요. 그 흐름 속에 있어야 돼요. 어떤 흐름 속에 있느냐? 인생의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어떤 흐름 속에 있느냐? 어떤 물줄기 속에 있느냐? 오늘 목사님이 교회 오다 보니까 이 우리 교회 옆에 있는 황룡강의 이 물줄기가 완전히 다 줄어들었어요. 그러면 여기는 하류거든요. 저 상류에 큰 물줄기들이 줄어드니까 여기는 더 바짝 줄어들어요. 우리가 여름에 어땠어요? 넘칠랑말랑 하는 것도 보았죠. 어떤 흐름 속에 있느냐? 영향을 미쳐요. 저 위에서 비가 안 오니까 저 위에 그 영향이 여기는 더 빠르게 와요. 흐름이라는 건 그래요. 내가 어떤 흐름 속에 있느냐. 내가 복음운동하는, 이 전도운동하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세계복음화의 그 흐름 속에 있어야 돼요. 그 여정을 가야 돼요. 자, 그러면 그 여정 속에 가는 목표가 있겠죠. 절대 목표가 있어요. 어디입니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땅끝으로, 각 사람에게 땅끝을 주셨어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우리를 어떻게 사용하신다고요?
증인으로. 절대 응답이 와요. 하나님께서 증인이 되리라. 로마서 십육 장의 중직자들처럼 증인이 될 수밖에 없어요. 되리라. 왜냐하면 이 여정 속에 있으면 하나님이 사용하시니까 증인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절대 망대예요. 이 다섯 가지 속에 있을 때 빛이 비춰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들, 그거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다 수단이고 지나갈 것, 갈 것이고 방법들이 부족한 것은 하나님께서 전부 채워주신다고 했어요. 이 망대를 세워라. 그 망대를 오늘 요셉이 세운 거예요. 본론을 봅시다. 그런데 그 요셉에게 오늘 말씀에 이 삼십칠 장에 문제가 왔죠. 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불행과 고통이 옵니까? 그것은 응답의 시간표예요. 불행과 고통이 왔다는 것은 응답의 시간표예요. 문제가 왔다는 것은 반드시 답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답을 발견하라고. 왜 학교에서 우리가 공부를 해요? 그 답을 배우는, 푸는, 찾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그렇죠? 우리가 회사에서 일을 배우잖아요. 왜 일을 또 배워요? 그 일을 또 해나가기 위해서, 잘하기 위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문제는 답이 있어요. 문제가 오면 좋은 거예요. 성장하는 거예요. 또 우리에게 갈등이 오죠. 그 갈등은 무엇입니까? 내가 더 갱신해야 될 것이 있어요. 바꿔야 될 것이 있어요. 이 하나님의 다섯 가지 절대 속에 바꿔야 될 것이 있어요. 절대망대로 빛을 비추는데 방해되는 것을 바꾸는 거예요. 그게 갈등이라는 거예요. 갈등이 오면 하나님의 계획을 질문하면 돼요. 세 번째, 위기가 와요. 요셉에게 그런 위기가 왔죠. 그것은 곧 하나님의 시간표가 도래했다는 거예요. 곧 온 거예요. 요셉이 형들이 시기했잖아요. 형들이 시기해야만 저 애굽으로 갈 수 있어요. 애굽 나라의 노예로 팔려갔잖아요.
거기에서 요셉이 노예로 살면서 애굽 나라의 것들을 전부 배웠어요. 그런데 거기서도 위기가 왔죠. 감옥에 갔어요. 시기 질투를 당해서 여기서도 감옥을 갔어요. 그런데 그 감옥에 간 것이 무엇이에요? 시간표가 이제 된 거예요. 기회인 거예요. 최고의 만남의 축복을 받잖아요. 자, 봅시다. 요셉이 그 언약의 여정을 잘 봐야 돼요. 요셉의 씨브이디아이피. 요셉은 세 가지 집중 속에 있었어요. 이 답을 가지고 있었어요. 세 가지 집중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것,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 하나님이 주신 나의 현장을 답으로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상황이 와도 어디를 가도 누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언약이 있기 때문에. 요셉이 오늘 본문 말씀에 꿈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있었어요. 반드시 성취될 절대 언약이 있었어요. 그 언약은 뭘? 절대 계획 속에. 애굽 나라 강대국을 통해서 세계 복음화를 해야 되니까 하나님이 너를 총리로 사용할 거야. 절대 언약을 주셨잖아요. 그것을 꿈으로 갖고 있었어요. 그것을 완전히 누렸어요. 그리고 요셉은 기다릴 수 있었어요. 형들의 시기 질투도 노예도 감옥에서도 기다릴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절대 언약을 붙잡고 그 절대 여정을 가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뭘 기다리면 됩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기다리면 돼요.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반드시 이루어져요. 그것을 기다리는 거예요. 세 번째, 그러면 시간표가 오면 그때 도전하면 돼요. 그 감옥에서 중요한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 사람들의 어려움을 도와주고 나를 기억해 주세요. 도전하세요. 언제요? 문제와 갈등과 위기 속에 하나님의 시간표, 그 절대 목표를 가지고 도전하시는 거예요. 요셉의 땅끝은 어디였어요? 바로 애굽, 그 왕 앞이었어요. 자, 그것에 요셉이 도전한 거예요. 오늘 요셉이 그 요셉의 꿈을 중요한 언약으로 붙잡았어요.
요셉은 그 꿈을 가지고 중요한 삼 세팅을 했어요. 삼십칠 장에 이 십일 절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요셉은 플랫폼으로 그 꿈을 언약으로 붙잡았어요. 그래서 파수망대로 하나님의 절대를 붙잡은 거예요. 절대 계획 속에 있었어요. 결국은 안테나로 어떻게 했어요? 총리가 되어서 애굽 나라 살리는, 애굽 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 복음화하는 중요한 이 언약의 여정을 갖지요. 결론입니다. 어떻게 절대망대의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까? 절대망대는 어떤 망대입니까? 세상의 망대가 있겠죠. 세상의 망대를 생각해보고 절대망대를 생각해보세요. 무엇이 다를까? 고민해보세요. 절대망대, 세상의 망대와 다른 것은 절대망대는 오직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없는 것은 절대가 없고 오직이 없어요. 세상에는 오직이 없어요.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예요. 저 빛이에요. 그래서 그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을 보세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이 언약을 붙잡은 사람, 이 언약을 전달받은 사람, 요셉. 꿈으로 나타날 만큼 언약을 붙잡고 복음을 붙잡았어요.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언약을 붙잡은 사람, 모세. 모세가 그 언약을 붙잡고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는데 그 사백 년의 저주를 끊어버렸어요. 절대망대예요. 모세 한 사람 때문에. 사백 년, 사백 년의 그 사단의 견고한 진이 무너졌어요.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온통 우상 숭배하고 우상이 정치, 문화, 경제를 지배하던 시대예요. 그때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의 언약을 붙잡은 사람, 다니엘을 통해 어디에 있든지 절대 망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 언약을 붙잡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베드로가 초대 교회의 응답을 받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바울이 뭐라고 고백했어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이 우리가 붙잡는 오직의 내용이에요. 우리가 붙잡아야 될 오직의 내용이에요. 오늘 우리가 요셉처럼 정말 절대망대 세우는 그 절대의 언약의 여정 가길 원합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붙잡고 우리 삼구삼 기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내 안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이 시간 내게 아홉 가지 보좌의 축복이 세팅되게 하옵소서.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이삼칠 나라 살릴 빛의 증거가 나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내 안에 심어놓으신 하나님의 형상과 생명이 회복되고 에덴의 축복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나에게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시고 나의 모든 현장에 말씀이 성취되도록 인도하옵소서. 나에게 맡기신 교회와 학교 현장과 미래 살릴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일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